안녕하세요, 얌얌이입니다. 오늘은 서울 삼 대 뷔페 중 하나인 신라호텔 더 파크뷰에 다녀왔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동대입구역에서 오 번 출구로 나옵니다. 오른쪽으로 꺾어 위로 걸어가다 보면 호텔이 보이네요. 셔틀버스를 타고 갈까 잠시 고민했지만 그냥 걸어 올라가기로 합니다. 생각보다 경사가 있어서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고 숨소리가 거칠어졌지만 조금 더 맛있게 먹기 위한 과정이라 생각하고 정문까지 쉬지 않고 걸어갑니다. 호텔 로비에 도착하면 천장에 예쁜 샹들리에가 있습니다. 실은 지난번에 한번 왔었는데요. 작년 연말에 아무 준비 없이 그냥 방문했다가 예약을 해야 한다는 소리를 듣고 일월 초에 인터넷으로 미리 예약을 해서 이월에 방문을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동네 식당이 아닌데 그냥 갈 수 있을 거라 착각한 게 참 바보 같았네요. 나름 힘든 과정을 거치고 예약한 뷔페인 만큼 기대도 큰 곳입니다. 조금 일찍 도착하여 일 층 이곳저곳을 둘러봅니다. 뷔페 옆에 케이크와 마카롱, 와인을 판매하는 곳도 있고 약간 어두운 조명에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뷔페는 평일 디너 여섯 시로 예약했고 십오 분 전부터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직원분의 안내를 받아 자리로 걸어갑니다. 월초에 예약을 해서인지 창가 자리로 예약이 되었나 봅니다. 저 멀리 남산타워도 보이고 앞엔 작은 인공폭포도 있어서 만족스럽습니다. 자리엔 샴페인 같은 탄산수 한 병이 놓아져 있습니다. 샴페인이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자리를 안내받았으니 바로 어떤 종류가 있는지 둘러볼까요? 첫 번째로 샐러드가 있는 곳으로 걸음을 옮겨봅니다. 여러 가지 풀과 소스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패스합니다. 소스에 버무려진 샐러드들도 있습니다. 버섯 샐러드, 스트링 빈 샐러드, 마 샐러드, 북방조개 샐러드, 새우 샐러드 등등. 저는 우선 샐러드 몇 종류만 가져왔습니다. 북방조개 샐러드는 처음이라 어떤 맛인지 궁금하네요. 관자 같은 느낌인데 관자는 부드러운 식감이라면 북방조개는 조금 더 쫄깃한 느낌이네요. 다행히도 비릿한 맛은 없습니다. 미소된장 피조개 샐러드도 쫄깃한 식감에 된장 맛이 납니다. 다른 곳에서 먹어본 적이 없는 재료라 조금은 특별한 것 같이 느껴지네요. 다른 샐러드들도 전체적으로 신선합니다.
샐러드를 먹는 와중에 스프가 나왔습니다. 파크뷰의 시그니처인 앙크루트 스프입니다. 따로 주문하지 않아도 테이블 인원수별로 나오는 스프입니다. 위에 파이도우는 바삭하고 스프는 따뜻하여 부드럽습니다. 다른 음식을 먹기 전에 먹으면 속을 따뜻하게 데워줘서 좋을 것 같아요. 참 맛있습니다. 한 번 더 리필해서 먹을 걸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 후회가 되는 중입니다. 다음으로 저는 스시는 안 먹었지만 짝꿍이 좋아해서 한 접시 가져다 먹은 걸 찍어봤습니다. 밥은 달지 않고 간은 조금 약한 편이지만 뷔페치고는 신선하다고 하네요. 회는 얇고 길게 썰어진 형태로 밥 양도 적절하여 먹기 불편함 없이 한 접시 가볍게 먹기 좋다고 합니다. 요리사분이 바로 만들어주시기 때문에 많이 기다릴 줄 알았는데 평일이라서인지 한가했습니다. 저도 장어초밥은 좋아하는데 한 개 정도는 먹어볼 걸 그랬어요. 다음은 입구에서부터 눈에 띄었던 대게다리입니다. 열을 맞춰 네 개만 가져옵니다. 대게다리에 적당히 호밀파여 손질되어 있어 먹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통통한 다리가 쑥 잘 나오네요. 간장과 초장을 찍어 먹어봅니다. 음, 소스를 안 찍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냥 먹어도 짭짤하니 맛있습니다. 차가운 상태이기 때문에 따뜻하게 먹으려면 직원에게 요청하면 된답니다. 이제 메인인 고기를 가져오겠습니다. 치킨 소세지, 닭다리, 등갈비구이, 양고기, 이베리코 등갈비 차슈, 소고기 안심, 전복이 있습니다. 다 먹어볼 수 없어서 몇 가지만 가져옵니다. 그래도 다섯 가지네요. 양갈비는 겉부분이 바싹 잘 구워져 있습니다. 한입 베어 물면 양 특유의 육향이 나고 고기도 질기지 않습니다. 민트 소스에 찍어 먹으면 느끼함보다 고소함과 상큼함이 잘 어우러집니다. 소고기 안심은 나이프로 썰 때 잘 썰리는 걸 보니 부드러움이 예상되시죠? 겨자 소스를 안 가져와서 그냥 먹긴 했지만 그래도 맛있네요. 숙성을 잘 해서인지 육향이 은은하게 입안에 맴돕니다. 등갈비구이는 포크로 자르기 어려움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냥 집어서 베어 먹을 걸 그랬네요. 고기가 두툼하여 육즙이 쭉 나옵니다. 양념도 짜지 않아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타코치킨은 바삭하게 튀긴 치킨의 겉부분에만 양념이 묻어 있습니다. 수분감이 많이 없어서 조금 뻑뻑한 느낌이었고 향신료 향이 조금 느껴졌습니다. 제 스타일은 아니었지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이베리코 차슈는 흔히 먹는 등갈비구이의 양념입니다. 달콤하고 짭짤한 단짠 말이죠. 고기가 얇고 바싹 구워서인지 양념도 잘 배어있고 제 입맛엔 제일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짝꿍은 소고기 안심이 제일 맛있다고 하네요. 전체적인 조리 상태가 완벽해서 더욱 맛있었던 한 접시였습니다. 정신없이 먹다 보니 해가 지고 크리스마스 트리 불빛이 반짝입니다. 남산타워 뒤로 어스름한 푸른빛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돌다가 베이징 덕을 썰어주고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전병에 오리와 파, 오이, 그리고 소스를 같이 싸서 한 입에 왕 먹습니다. 부드러운 오리고기에 오이와 파가 아삭하니 맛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베이징 덕의 껍질이 바삭한 것을 좋아하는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고기를 계속 먹다 보니 느끼해져서 주스 코너로 갑니다. 직원분에게 부탁하여 오렌지 주스를 따라옵니다. 음, 시원하고 상큼한 오렌지 주스가 식도를 따라 내려갑니다. 느끼함이 사라지고 리셋되었으니 다시 접시를 듭니다. 이번엔 양식 코너로 가볼까요? 피자, 스파게티, 가자미 구이, 크리스피 삼겹살 구이, 시금치 토르텔로니, 토마토, potato mash 등등. 먹고 싶은 것과 안 먹어본 것 위주로 접시에 담아봅니다. 크리스피 삼겹살 구이를 먹어봅니다. 껍질 부분이 엄청 바삭하고 쫄깃해서 여러 번 많이 씹어야 넘길 수 있습니다. 저는 삼겹살 지방이 조금 많은 듯해서 나머지 한 조각은 껍질 부분만 떼서 먹었답니다. 미니버거는 소고기 육향이 가득하고 어니언 크림 맛도 진해서 한 입만 먹어도 충분히 맛있었습니다. 양식을 먹은 느낌이 확 오네요. 가져온 것 중에 제 입맛에 맛있다고 느낀 음식은 시금치 토르텔로니였답니다. 이탈리아식 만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림소스가 진하고 시금치와 리코타 치즈의 맛이 잘 어우러져서 파스타의 부드러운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계란이 들어간 생 파스타여서인지 고소한 맛이 배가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더 먹고 싶었지만 맛봐야 하는 음식들이 많이 남아서 어쩔 수 없이 한 개만 먹은 게 조금 아쉽네요.
느끼한 음식만 먹은 것 같아 한식 코너로 가봅니다. 오징어 초무침, 잡채, 시금치, 묵, 여러 종류의 김치가 있습니다. 슬슬 배가 불러서 세 가지만 가져옵니다. 접시가 너무 휑해서 짜장면 옆 코너 튀김 코너도 가봅니다. 흑임자 찹쌀튀김, 고구마 치즈 춘권, 멘보샤를 하나씩 가져옵니다. 분명 배가 부른데 진열되어 있는 것들을 보면 다 맛있게 생겨서 하나씩 가져오게 되네요. 세 가지를 더 담고도 뭔가 아쉬워서 딤섬 쪽도 둘러봅니다. 딤섬은 다섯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뒤쪽은 손을 많이 뻗어야 해서 앞에 진열되어 있는 것 중 하나를 골라옵니다. 찍어 먹을 흑식초와 생강채도 가져옵니다. 부추 새우 딤섬에 식초를 콕 찍어 먹어봅니다. 간장같이 생겼는데 흑식초라서 많이 시네요. 새우가 크게 들어있어 씹히는 맛이 있는 딤섬입니다. 다른 종류도 먹어봐야 비교해볼 수 있는데 그냥 일반적인 딤섬 맛이라고 밖에 설명이 안 되겠네요. 다음은 고구마 치즈 춘권입니다. 바삭한 식감에 치즈가 쭉 늘어나고 고구마가 달콤해서 제 스타일입니다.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이네요. 다음은 겉과 속이 모두 까만색인 흑임자 찹쌀튀김입니다. 예상하는 찹쌀도넛 튀김 맛에 흑임자 향이 추가된 맛입니다. 바삭하니 맛있습니다. 멘보샤는 새우가 크게 한 마리 올라가 있어 씹으면 탱탱한 새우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식빵도 바삭하게 잘 튀겨져서 느끼함 없이 맛있습니다. 이쯤에서 겉절이 한 입을 먹어줍니다. 오징어 초무침도 먹어줍니다. 오징어 초무침은 오징어가 큼지막하니 떠올 때 오징어를 고르느라 고생은 안 해도 됩니다. 야채도 아삭하고 신선한 맛에 눈이 번쩍 뜨이네요. 오징어가 조금만 작게 썰어졌더라면 양념이 더 잘 배어서 더욱 맛있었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로 국물이 있는 쌀국수를 먹고 싶었는데 배가 너무 부를 것 같아서 패스합니다. 옆에 있는 짜장면도 한 그릇 먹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을 찰나에 짝꿍이 짜장면을 가져온 덕분에 한 입 먹어보았습니다. 짜장면이 도삭면이라 면이 두툼하고 넓어서 신기하게 생겼네요. 비벼서 한 입 먹어봅니다. 식감은 매끄러우면서 부드럽고 나름 탄력이 있네요. 특이한 식감입니다.
면이 짧지만 두툼해서 한 가닥만 먹어도 입에 가득 차는 느낌입니다. 면만 먹으니 싱거운 것 같아서 양념을 한 스푼 떠먹어 봅니다. 갈은 돼지고기가 맛을 더 풍부하게 해주고 달큰한 양파가 감칠맛을 더해주네요. 우리가 아는 짜장면 맛이지만 수분감이 적어서 간짜장과 짜장의 중간 정도 맛입니다. 짜장면으로 중식을 시작했으니 나머지 중식도 맛보러 가보겠습니다. 새우볶음밥, 에그누들볶음, 탕수육, 해산물볶음, 부귀새우, 해삼주스, 오리볶음, 도미찜, 게살수프 아홉 가지나 있네요. 한 접시에 담길 만큼만 담아보았습니다. 탕수육은 소스에 버무려져 있어 바삭하진 않지만 고기가 부드럽고 새콤달콤하여 아이들도 잘 먹을 것 같습니다. 새우볶음밥도 수분 없이 잘 볶은 것 같아요. 불향도 납니다. 중식인데도 느끼하지 않아서 좋네요. 에그 누들 볶음은 숙주도 아삭하고 버섯도 향이 좋고 쫄깃한 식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면을 많이 가져와 후루룩 먹었어야 하는데 면인 줄 착각하고 숙주를 가져와서 먹은 게 조금 아쉽네요. 부귀새우는 튀긴 새우가 바삭하고 쫀득한 식감에 짭짤하고 마요네즈 소스도 과하지 않게 적당히 묻어있어 한 입에 넣고 오물오물 씹다 보면 맥주 한 잔이 생각나는 맛입니다. 맥주도 추가 비용을 내면 마실 수 있다고 하지만 저는 안 먹겠습니다. 왜냐하면 배가 부르면 안 되거든요. 도미찜은 부드럽고 소스는 간장 베이스에 짭짤하고 달큰하여 아삭한 파와 같이 집어 먹으면 향긋함과 부드러움이 동시에 느껴져서 참 고급스러운 맛입니다. 비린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 생선을 좋아하지 않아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마리씩 조리되어 나와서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 취향인 메뉴는 한 번씩 더 먹고 싶었지만 배가 불러서 그만 먹기로 하고 이제 디저트로 넘어갑니다. 디저트도 종류가 꽤나 많습니다. 케이크만 해도 가짓수가 엄청나네요. 하지만 디저트 배는 따로 있나 봐요. 입안에 벌써 침이 고입니다. 다양한 치즈들과 프랑스산 버터, 아래쪽엔 피스타치오, 건포도, 바질 페스토, 그리고 옆엔 바삭한 바게트 빵들이 진열되어 있고 색색깔 먹음직스럽게 보이는 무스와 푸딩, 젤리들까지 한 칸 옆에는 초콜릿과 마카롱도 있습니다. 뒤쪽 디저트 코너에서 일 차로 한 접시 담아옵니다.
바닐라 마카롱 먼저 먹어볼까요? 음, 바삭하고 쫀득함이 공존하는 꼬끄와 안에는 바닐라 향 가득한 부드러운 필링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많이 달지 않고 바닐라 향이 입 안과 코끝에 계속 맴돌아 기분이 좋아지는 맛입니다. 좀 많이 맛있는데요? 커피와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감귤 젤리 한 스푼을 먹어봅니다. 상큼하고 달달한 맛에 예전에 먹었던 쌕쌕 오렌지 맛이 떠오르네요. 과립이 씹혀서 맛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꼭 그 맛 같습니다. 다음은 망고 푸딩입니다. 위에 올라가 있는 건 타피오카입니다. 몽글몽글 왠지 귀엽습니다. 아래엔 망고 맛 푸딩이, 위엔 코코넛 맛이라 두 가지 맛을 같이 느낄 수 있게 듬뿍 떠먹어야겠죠? 음, 코코넛이 부드럽고 망고가 새콤달콤하여 맛있습니다. 타피오카도 부드럽지만 재미있는 식감이 맛에 한 몫을 더하네요. 다음으론 초콜릿 무스입니다. 위엔 작은 과자도 올려져 있습니다. 수저로 잘 안 퍼져서 꾸덕꾸덕한 줄 알았는데 먹어보니 엄청 부드럽네요. 누텔라 초콜릿의 고급 버전이랄까요? 그런데 좀 달아서 많이는 못 먹겠네요. 다음엔 레몬 크림치즈를 먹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레몬 향이나 단맛이 강하지 않습니다. 빵보다 중간에 크림 양이 많아 확실히 부드럽네요. 하지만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핑크빛의 딸기 다쿠아즈입니다. 다쿠아즈가 유명하다고 해서 떠왔는데요. 새콤하고 달콤하니 맛있습니다. 다쿠아즈의 특유의 식감이 맛을 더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폭신함에 살짝 바삭함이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설명하긴 애매하네요. 하지만 딸기향이 들어가서 맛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초콜릿 한 입. 음, 특별하진 않네요. 기대를 너무 많이 한 탓인가요? 일반적인 초콜릿 맛입니다. 짝꿍이 가져온 디저트입니다. 못 보던 디저트네요. 어디에 있던 걸까요? 일단 한 입씩만 먹어볼게요. 유명한 딸기 생크림 케이크입니다. 음, 확실히 생크림과 빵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케이크인데 fresh한 느낌이 나는 건 왜일까요? 유명한 이유를 알겠네요. 옆에는 카라멜 맛이 나는 케이크입니다. 그런데 이름이 생각나질 않아요. 그 옆에 초콜릿 맛이 나는 케이크도 있었습니다. 둘 다 부드러운 케이크였던 것만 기억이 나네요. 엄청 특별하진 않지만 그래도 맛있었습니다.
다음은 요거트 아이스크림입니다. 그 위에 꿀과 견과류가 올려져 있습니다. 엄청 차가워서 깜짝 놀랐답니다. 꿀향이 강해서 요거트 아이스크림과 썩 잘 어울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향이 강하지 않았던 꿀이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시원한 맛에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옆엔 초코빵인데 촉촉한 초코빵입니다. 그런데 너무 달아서 커피가 땡기네요. 단 걸 한꺼번에 많이 먹었더니 혀가 설탕에 절여진 느낌입니다. 급히 커피를 수혈하러 가보겠습니다. 직원분께 디카페인 커피를 요청하였습니다. 다른 손님은 페퍼민트를 달라고 하시네요. 동시에 작업이 들어갑니다. 저는 따뜻한 커피로 부탁을 했고요. 조금 기다리니 커피가 나왔습니다. 커피는 자리에 두고 이 차 디저트를 탐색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 과일들과 케이크가 있습니다. 케이크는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아서 딸기 몇 알과 골드키위 그리고 마카롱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커피 한 모금 꿀꺽. 아, 뜨거! 엄청 뜨거워서 움찔했답니다. 조금 식혀서 먹는 걸로 하고요. 골드키위도 달콤 상큼하니 입안을 개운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커피 한 모금, 딸기맛 마카롱도 한 입 먹어줍니다. 아까 먹었던 바닐라 맛 마카롱이 맛있어서 다른 맛도 궁금하여 하나씩 가져와서 먹어보았습니다. 노란색 마카롱은 망고 마카롱입니다. 여긴 마카롱 맛집이네요. 많이 달지 않고 바삭 쫀득한 게 집에서도 생각나는 맛이었습니다. 배만 부르지 않았다면 실컷 먹었을 텐데 아쉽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과일로 입가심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용과와 키위, 오렌지, 포도 그리고 딸기도 담았습니다. 딸기가 엄청 신선하고 달아서 욕심 좀 부려봤습니다. 용과는 사각사각 시원한 맛입니다. 조금 밍밍하지만 또 그 맛이 매력이겠죠? 다른 과일들도 당도가 높고 시원해서 생각보다 잘 들어갑니다. 오히려 메인 음식보다 디저트를 더 먹은 것 같네요. 자리를 뜨기 아쉬웠지만 다음을 기약하며 계산을 하고 나왔습니다. 배가 불러서 산책을 좀 하다가 집에 가야겠어요. 오늘 먹었던 음식들은 제 입맛엔 전체적으로 간이 조금 약한 편이었지만 너무 달거나 짜지 않아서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요리의 조리 상태나 재료의 신선도가 뛰어나서 맛이 더 훌륭했던 것 같아요. 창가 자리에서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해서 참 좋았던 외식이었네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신라호텔 파크뷰 뷔페였습니다.